귀한 찬양 하나님께 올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은 어디에서 나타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데에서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그 크신 사랑을 우리는 믿는 자가 되어져야 하는 거죠. 그래서 택하신 자들을 주님께서 사방에서 모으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들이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나는 택함 받았느냐라는 거죠. 택함 받았을 때 우리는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주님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택함 받은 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지를 우리들은 알아야 한다는 거죠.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열심을 냈는데 마지막 날 다 무너져 버리면 무슨 소용인가요? 우리가 저번주에 말씀 들었듯이 이 돌들로 지은 것, 영광으로 지은 것 다 무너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나는 내 신앙은 주님 앞에서 무너지지 않는 신앙이 되어지기를 확신하시나요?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이 기뻐 영접해 주실 그러한 삶이냐라는 거예요. 나는 너를 모른다. 나 주님을 위해서 내가 귀신도 쫓아내고 내가 이렇게 봉사도 했고 내가 이렇게 전도도 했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주님께서 나는 너를 모른다. 불법을 행하는 자라. 내게서 떠나라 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뭐가 예수님을 믿는 건가요? 택하심을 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는 건가요? 그래서 그날과 그 징조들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니까 미혹받지를 말라라는 거죠. 사람의 이야기를 듣지 말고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만 합니다. 말씀을 기록해 주셨잖아요. 우리에게 이 기록해 주신 이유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그 말씀을 내가 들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잘못된 세상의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래서 분별해 봐야 하는 거예요. 말씀은 기록되어져 있잖아요. 말씀은 빼박이다라는 거예요. 말씀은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말씀은 계속해서 전해져 오고 있잖아요. 이 말씀으로 분별해 봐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분별하지 않으면 우리는 사람에 의하여 속는 거죠. 나는 열심을 다해서 난 분명히 주님을 위하여 일했다고 하는데 주님께서 불법을 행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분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스스로 조심해야 한다라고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 오늘 마가복음 13장 14절 말씀부터 우리가 살펴볼 건데요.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섰다라는 거죠. 멸망에 가증할 것은 뭔가요? 사람들이 이렇게도 해석하고 저렇게도 해석을 합니다. 멸망에 가증할 것, 그게 서지 못할 곳에 선다라는 거예요. 멸망으로 가는 그런 것이 사람들이 그걸 바꿔버린 거죠. 뭘로 바꿔요? 이게 생명인 것처럼 바꾸는 거죠. 이게 그래서 교회 안에 이런 것들이 들어온다라는 것입니다. 멸망을 할 건데 이걸로 하면 멸망할 건데 이것을 하면 저주를 받을 건데 이것이 올바른 모습인 것처럼 바뀌어졌을 때 그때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읽는 자는 깨달으라라는 거죠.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멸망에 가증한 것이 대체 무엇이냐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그 말씀으로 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말씀에서 벗어나게 되어질 때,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후 70년에 이렇게 멸망하게 되어질 것에 대해서 지금 예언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를 알면 도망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를 모른다라는 것이 문제인 거죠. 심판이 당할 때를 알고 계시나요? 심판이 당할 때를 나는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언제? 그래서 깨어서 늘 살펴야 합니다. 정말 멸망에 가증한 것이 언제 서게 되어질까? 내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섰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모른다라는 거예요. 나는 준비가 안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가 쳐들어오니까 그들이 그냥 다 죽임을 당하게 되어지는 거죠. 정말 나는 준비되어져 있나요? 마지막 날 우리는 심판을 앞두고 있잖아요. 언제 오시죠? 주님 언제 오세요? 아무도 알지 못할 때 오십니다. 난 준비되어져 있나요? 나는 오늘도 준비가 되어져 있어야 되는 거죠. 준비가 되어져 있는 사람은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준비가 되어져 있으니까 내가 예복을 입고 있는 사람, 내가 기름이 준비되어져 있는 사람, 심판날이 두렵지가 않는 거죠. 기름을 준비한 자도 그냥 기름이 없는 자도 다 자고 줍니다.
깨어있지 못하죠. 근데 기름을 준비한 자는 언제 와도 아, 주인이시다, 왕이시다 이야기할 때, 아들이시다, 신랑이다 라고 얘기할 때 기쁨으로 맞이할 수가 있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가서 준비할 수 있어요? 오, 기름이 없네. 야, 나에게 기름 좀 물려줘. 기름을 준비할 수 있나요? 기름을 준비할 수 없다라는 거죠. 예복을 그때 막 입으려고 해요? 그때 예복을 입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왕이 임금이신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그때 예복을 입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복을 입는 게 무엇인지, 그래서 내가 기름을 준비하는 게 무엇인지 내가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나는 준비했다고 여기는데 전혀 준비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때 준비할 수 있나요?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지붕에 있다가 그때가 돼버렸다라는 거예요. 멸망의 날이 되어가지고 그래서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 그때 가서 아, 내가 이제 내려가서 내가 빨리 챙겨와야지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 말라라는 거죠. 이미 들어가면 늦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그때 준비하려고 하면 늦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날, 그때는 내가 알지 못하는 시간이 오기 때문에 나는 미리 준비되어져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라라는 거예요. 내가 뒤로 돌이킬 때 이미 나는 죽은 목숨이다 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거죠. 성도님들은 준비하고 계시나요? 늘 깨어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늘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준비되어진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냐면 늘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며 오늘 나에게 무슨 말씀하실까? 나에게 명령을 계속해서 듣는 사람이 심판날이 주님은 그냥 그 사람 모르게 심판하실까요? 주님은 그 사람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미리 준비하도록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그 말씀을 들으며 매일매일 말씀으로 준비되어져 있으면 그 사람에게 심판이 와도 주님은 그 사람을 기쁨으로 신부로 맞아들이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기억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깨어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하며 기도하고 계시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라. 매일매일 묵상하고 계신가요? 내가 아침 저녁으로 묵상하고 계시죠?
그런 성도들이 진짜 주님이 택하신 성도들이다라는 거예요. 내가 택함을 받았으니까 매일매일 말씀을 듣는 것 아니에요? 내가 택함을 받았으니까 아침 저녁으로 주님 앞에 나를 드리는 번제를 드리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나는 오늘도 주님 앞에 번제를 드리시나요? 예배를 드리기 전에 내가 먼저 나와서 상번제로 주님 앞에 나를 드리는 그러한 기도를 하시나요? 내가 바쁘지만 내가 그래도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붙들고 내 자신이 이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말씀대로 내가 이렇게 순종하기 원합니다. 이러한 상번제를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삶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나를 복종하는 기도를 하지 않으면 말씀대로 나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나는 정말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다고 자신하시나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시간을 내어서 내가 주님 앞에 나와 내가 기도하는 시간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늘 깨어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늘 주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품고 늘 주님께 귀를 기울이고 늘 주님 앞에 엎드리는 자가 진짜 택함을 받은 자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그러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은 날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 어떠한 심판이 온다 할지라도 두렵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늘 성전 앞에 나와 늘 주님 앞에 나와 내가 무릎 꿇으며 기도할 때 내가 주님께서 우리들을 심판하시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주님과 함께 대화했는데 주님이 모르시겠어요? 근데 나 혼자 하는 거죠. 나 주님과 함께 먹었습니다. 나 주님과 함께 식사했습니다. 주님과 함께 했다는데 주님은 나는 너를 모른다라고 얘기하신다는 거예요. 나는 주님과 교제하고 있나요? 주님의 말을 듣고 주님이 주시는 것을 먹으며 나는 주님의 말씀대로 내 삶을 살아가는 그런 교제가 없으면 주님과는 상관없는 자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자기 아들을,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보내주셨는데 난 그 주님을 붙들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 주님으로부터 나는 구원을 받았나요? 난 매일매일 그 구원을 이루어 가고 있나요? 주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내가 깨어있지 못하면, 내가 알지 못하는 때에 주님이 오셔서 나는 영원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다라는 거예요. 복이잖아요. 아이를 뱄다는 거, 젖을 먹인다는 건 복이잖아요. 그런데 그때는 화라는 거죠.
그때는 늦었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말씀이 품어져야 하고 말씀을 낳아 말씀으로 자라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때 가서 나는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어린아이를 배가지고 도망갈 수 없잖아요. 어린아이를 젖먹이면서 그 아이 때문에 내 걸음은 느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주님이 오실 그때를 준비하여 나는 이미 애를 낳았어야 되고 나는 이미 젖을 먹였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제때에 이러한 일을 행하게 되어진 거예요. 복이 없으니까 전쟁 때에 아이를 베게 되어지고 그 아이와 함께 살려고 하다가 결국 둘 다 같이 죽는 일이 발생되어질 것임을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래서 로마가 쳐들어왔을 때 예루살렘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돌에 메어치고 막 임신한 배들을 갈라버리고 하는 그러한 무시무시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진 거예요. 내 삶은 주님 앞에 준비되어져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때는 언제 올지 알지 못하잖아요. 오늘 오더라도 나는 준비가 되어져 있으신가요? 난 정말 예수님으로 옷 입었고 예수님을 정확하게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고 있고 내 삶은 정말 주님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짓이겨져 그래서 기름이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거죠. 주님은 우리의 삶이 이렇게 준비되어진 자가 되게 하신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라는 거죠. 그렇지 않아도 힘들잖아요. 겨울에 그렇지 않아도 힘든데 그때 도망가려고 하면 너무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때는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이는 그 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음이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은 없었고 후에도 없겠다라는 거예요. 이런 환난을 당할 때 나는 견뎌낼 수 있을까요? 시초부터 창세 때부터 이런 환난은 없었던 환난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경험해 본 적이 없는 환난입니다. 감당하실 수 있겠어요? 그래서 만일 주께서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시련에도 내가 견뎌서 주님을 붙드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 아니에요? 내가 시련이 왔을 때 주님은 감하여 주셔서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그러한 상황에서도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누구예요? 그 사람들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셨느니라. 그 날이 왔을 때 사람들이, 웬만한 사람들은 다 포기하는 거죠. 아, 못하겠네.
야, 예수님 못 믿겠네. 이걸 어떻게 믿어? 다른 사람들이 다 포기해버릴 때 주님을 끝까지 믿는 자가 구원을 얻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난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을 포기하지 않을 자신이 있으신가요? 그래도 주님은 사랑이 많으셔서 그날들을 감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날이 계속되어지면 사람들은 포기해버리게 되어진 거예요. 야, 누가 예수님이 있겠어? 누가 예수님을 따를 수 있겠어? 야, 이거 못하는 거야. 포기할 만큼 그렇게 혹독한 시련이 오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환난의 날, 정말 아무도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모든 육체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러한 환난에서도 나는 이 신앙을 포기하지 않을 자신이 있느냐를. 어떠한 시련에도 나는 포기하지 않도록 늘 준비되어져 있나요? 늘 주님을 신뢰하고 있나요? 주님은 감해 주셔서 그 사람들을 구원하실 것임을 가르쳐 주고 있다라는 거죠. 어떠한 시련이 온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떠나지 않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는 힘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아멘.
주님은 이러한 말씀들을 통하여 정말 우리에게 이런 힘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서 그날들을 감하셨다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 택한 자로서 정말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주님은 그날들을 감해 주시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어떤 사람이 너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라고 하리니 믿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오시죠? 번개가 동쪽에서 서쪽이 번개가 번쩍이면 다 환해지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주님은 오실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동쪽에 있다고 못 보는 것이 아니고 내가 서쪽에 있다고 못 보는 것이 아니다. 주님은 한쪽에 치우쳐서 오시는 분이 아닙니다. 주님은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오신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 있어? 어디에 있는 것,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주님은 내가 있는 곳에 볼 수 있도록 임하실 것임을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나는 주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어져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곳으로 치우치는 삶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주님을 내가 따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거짓 그리스도인들과 거짓 선지자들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한다라는 거예요. 사탄은 끊임없이 미혹하려 합니다. 끊임없이 기도원으로 오라고 하고 끊임없이 어떤 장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피해 있어야 돼. 너희들이 지금 위험한 상태야. 끊임없이 속이려고 하는 거죠. 왜요? 한 사람이라도 택하신 자를 어떻게 해서든지 미혹해가지고 목적은 뭐예요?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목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왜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해요? 자기들은 이미 멸망받은 자이기 때문인 거죠. 자기들은 어떻게 한다고 해도 이미 멸망받을 자입니다. 왜요? 그들은 하나님을 거역했기 때문인 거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미혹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눈으로 보여지는 것으로 속이는 거죠. 이렇게 화려한 건물로 인하여 그들을 속입니다. 끊임없이 화려한 그런 프로그램들을 위하여 통하여 속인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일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러신 분이십니다. 여기에 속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겉보기에 중요한 게 아니라 속이 예수 그리스도로 꽉 찼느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정말 나의 주인이신가요? 주님이 나의 주인이어서 날마다 주님께 듣고 날마다 주의 말씀 앞에 복종하며 그 명령대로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하는 거죠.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에게 미리 말하였습니다. 주님은 미리 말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 말한 것을 붙들어야 하는 거죠.
아멘.
이 말씀을 미리 말씀하셨는데 사람들은 여기엔 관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음.
미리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의 관심은 눈에 보여지는 것에 속는다라는 거예요.
음.
미리 말씀하셔서 준비하게 하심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다가 결국 멸망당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아멘.
나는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나요? 이 말씀이 생명길입니다. 말씀이 아니면 나는 영원한 멸망으로 끝나게 되어집니다. 말씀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말씀이 내 삶의 주인이 되어지지 않으면 내 삶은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되어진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살리기 위하여 구원해 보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지 않으면, 그 말씀을 붙잡지 않으면, 미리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지 않으면 내 삶은 멸망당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거죠. 난 정말 예수님을 믿고 있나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정말 예수님을 믿는 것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교회를 다니는 게 예수님을 믿는 건 아니잖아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내 삶의 주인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왕이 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날마다 주님께 듣고 날마다 주의 명령대로 살아가는 그 삶이 진짜 예수님을 믿는 삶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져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 그 환난 후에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이 예루살렘 멸망의 때와 지금 뭐를 연결시켜 놓고 있냐면 마지막 종말의 때를 연결시켜 놓고 있는 거죠. 해가 어두워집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때에도 해가 어두워지잖아요. 가장 빛이 강할 그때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 빛이 빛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죠. 왜 빛이 잃어버려요?
예수.
예수님이 빛이시잖아요. 사람들의 빛이라. 말씀이신 그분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빛이 빛을 잃어버렸죠. 근데 마지막 달이 되면 환난이 오고 난 후에 해가 어두워집니다. 빛이 더 이상 빛을 내지 않는다. 달이 빛을 내지 않는다는 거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게 되어집니다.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린다라는 거예요. 왜 이렇죠? 이제 만왕의 왕이신 온 세계를 밝히시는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주님 앞에서 해가 무슨 필요가 있어요? 주님 앞에서 달이 무슨 필요가 있나요? 별들이 무슨 힘을 내봐야 무슨 힘이 있나요? 권능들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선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도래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에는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게 되어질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날에 함께 주님이 오시는 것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의 권능, 주님의 영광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그 권능과 영광으로 주님은 오실 것입니다. 그때 부끄러워서, 그때 주님 앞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삶이 되어선 안 된다라는 거죠. 주님은 마지막 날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그때 주님은 또 그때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신다라는 거죠. 그 사람이 화장했다고 못 모으실까요?
그 사람이 물에 수장되었다고 못 모으실까요? 그 사람이 어떠한 환경에 있든지 주님은 택하신 자들을 다 사방에서 모아 오실 것이다 라는 거죠.
아멘.
그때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택하신 자가 되어져야 하는 거죠. 택하신 자. 우리가 마태복음을 우리가 살펴봤지만 우리들이 초청을 받은 사람들이 초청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초청을 받았던 유대인들이 다 주님 앞에 사양했습니다. 난 밭으로 갈 거야. 난 자기 사업을 하러 갈 거야. 초청을 받은 사람들이 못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악한 자나 선한 자나 주님은 다 청하셨습니다. 종들을 청해서 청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청함을 받았는데 그 가운데 와서 봤더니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복을 입지 않은 그 사람을 주님은 내어 쫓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죠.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받은 자는 적으니라. 택함을 받은 자는 예복을 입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린 나귀 새끼 그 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타시듯이 우리의 모습은, 내 행동은 모두가 주님이 가려진, 주님으로 가려진, 그래서 오직 우리는 누구를 드러내야 돼요?
예수.
예수님만 드러내는 사람이 택하신 자라는 거예요. 내가 말 한마디를 해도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고, 내가 행동을 해도 오직 누구만 드러나냐면 예수님만 드러나는 자가 되어져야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죽이는 사람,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는 사람, 다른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는 사람, 그 사람이 예수님께 택함 받은 자인가요? 예수님께 택함 받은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지 다른 사람을 살리기 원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를 원하는 거죠. 다른 사람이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진리 안에 머물러 있어서 구원을 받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미리 말씀하셔서 기록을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관심이 없다라는 거죠. 사람들은 심판날이 임하게 되어질 때 사람들은 노아의 때도 마찬가지죠. 롯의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심판이 올 것에 대해서 노아가 이미 말했잖아요. 롯이 심판이 올 것에 대해서 이야기함에도 불구하고 가르쳐줌에도 천사가 와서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천사와 상관하겠다고 하는, 오히려 노아의 말을 비웃으며 노아를 그냥 저 늙은이, 저 정신없는 사람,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오히려 모욕하는 삶을 살았다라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심판은 왔다라는 거죠. 마지막 때도 마찬가지인 거죠. 내 일에 바빠가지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다가 주님이 심판하시는 날이 왔을 때 우리는 그때 후회한들 준비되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때 나 예수님 믿겠습니다. 그래봐야 소용이 없는 거죠. 예수님을 믿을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매일매일 우리의 삶에 예수님을 믿을 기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때 가서 내가 그때 예수님을 믿었어야 할 건데, 내 말씀을 전해주는 그 목사님의 말을 들었어야 할 건데 해봐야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안 가르쳐줘서 후회해봐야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진리 안에 머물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택하심을 받은 자이고 그 사람을 주님은 사방에서 모으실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내 삶이 마지막 날 심판받는 자가 아니라 미혹당하지 말고 늘 깨어 있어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 함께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